아, 자, 실례합니다. 가로수길 자주 나오시는 편인가요?
아니요.
오늘 가로수길 나올 때 가로수길 가니까 옷을 좀 더 신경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안 하시나요?
하는 것 같아요.
아, 한다면 그 이유는 뭔가요?
사진 찍기 좋은 거리.
아, 오늘은 좀 많이 찍으셨나요?
아니요, 안 찍었어요.
저희가 찍고 있네요.
아, 네.
<laughs> 그렇습니다. 할리스 커피 들어가시나요? 한 분이 오늘 우산을 들고 오셨고 한 분은 지금 안 들고 계시잖아요. 혹시 오늘 비 온다는 일기예보를 좀 들으셨나요? 어, 근데 우산을 들고 나온 이유는?
아니요. 그냥 친구가 <laughs> 챙겨주셔가지고.
친구가 챙겨주셔서. 평소에 친구에게 존댓말을 하는 이유가 뭐 잡혀 산다든지. 알겠습니다. 우리 친구분은 오늘 우산 안 들고 나오셨잖아요. 혹시 어떤 이유 때문에?
네이버에 날씨 쳐가지고 봤는데 온다고 해서.
네. 아, 주로 날씨의 정보를 네이버로 얻으시는 편인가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인터뷰 끝. 어? 그래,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아, 내가 가려줄게. 얼굴 가려줄게. 어, 어, 얼굴 가려줄게. 제 사랑하는 유튜버 형바디입니다. 예전에 나왔고 요즘에 영상 보니까 여기저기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범죄가 아니고 얼굴이 범죄라서 검색해 주.
나타난 게 어딨어?
네가 갑자기 나타난 건 아닐까? 네, 가로수길이. 알겠습니다. 저희 나중에 또 합법적인 메이크업 이후에 뵙겠습니다. 근데 꼭, 꼭, 꼭. 예, 뒤, 뒤태는 찍을게요. 어, 뒤태는 찍을게요. 그러니까 요즘 혹시 유튜브 즐겨보는 최애 유튜브 있으면 하나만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윤그린이라고.
윤그린님, 어떤 채널인가요?
원래 뷰티 유튜버신데 길냥이 입양해가지고.
윤그린, 우리 친구는요?
뿅그리요.
뿅그린님, 뿅그리, 어, 어떤 채널인가요?
자기 관리 엄청 열심히 하시고 테크 이런 식으로.
평소에 자기관리나 재테크에 관심이 있어서 보시는 게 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답변 너무 좋았고요. 쟤 비제이 아니냐? 은지네. 나 너 인터뷰하려고 왔다 지금? 뭐하냐?
저 약속 있어서.
가자.
약속?
어. 아니, 거기를 내가 간다는 게 아니야. 눈치껏 빠져줘야지. 데이트하는데 내가.
아, 데이트는 아니고.
에이, 남자 만나는 거지.
아, 사람들 만나는 거.
사람들 위해 이제 남자가 있겠지.
어, 언제 들어왔어요?
응. 나 들어온 지 꽤 됐어. 나 한 달 됐어.
진짜? 오래됐네?
나한테 관심이 너무 없구나. 이쁘지, 오빠.
어.
하트.
아니, 오빠 너무 땀에 쩔었는데? <laughs> 어떡해.
가라. 소준하게. 어. 야.
어? 근데 어디야? 여기가?
어. 쓰레기 좋습니다. 예. 님들 최군 강아지상 아님? 저는 동물로 치면 그냥 돼지상 아닌가요? 여쭤봐야겠다. 이렇게 제가 동물로 치면 강아지상, 뭐 곰상, 돼지상 많잖아요. 두꺼비상 혹시 얘기해 주시면 거리두기 하고. 예. 스물네 살? 스물네 살 맞나요? 아, 스물여덟? 어머어머어머, 우리 동안인 분들의 의견. 왜냐면 의견이 많아서. 왜냐면 저희 팔로워 분들이 아, 맹꽁이라며 개구리 중에서도 못생긴 개구리.
땡콩이. 아니, 귀여운데?
예. 귀엽, 귀여운 상이라고요?
아니, 그니까
예. 맹꽁이가.
귀엽기다.
네네네.
귀엽기보다는.
네.
어.
예, 예.
뭔데?
<laughs> 예, 예, 이해합니다. 예, 예. 뭐 저도 말씀드려도 될까요?
아니야.
미리컷. 안녕하세요. 즐겨보시는 유튜브 채널 있으시면 추천 하나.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땀에 쩔었습니다. 실례지만 나이가 스물둘?
열아홉.
고삼이시구나. 잘 됐다. 고삼이면 가장 핫한 뭐 유튜버 있을까요?
트위티? 어떤 채널인가요?
그 채널이에요.
부, 브이로그 채널이고, 우리 친구는요?
예보린?
예보린? 어, 여기 무슨 채널인가요?
대학교 들어가셨는데 생활하는 거 브이로그.
응, 응. 내년을 미리 좀 준비하는 듯한 좀 그런 느낌으로 검색을 하시는 거죠. 아, 근데 옷을 물론 뭐 고삼이라고 옷을 못 입는 건 아니겠지만 너무 잘 입는다. 전공이 패션 쪽이에요? 아니면 그쪽 지망하시는 거예요?
비슷한 그
그쪽으로? 어. 아니 근데 고삼이신데 저를 두 분 다 알아보셨어요. 어, 뭐 어떻게 보세요?
많이 봐요.
K 때문에. K 오빠 좋아하세요? 아니요. 예, 그렇죠. 그냥 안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학원.
학원? 무슨 학원? 뭐 그거 아, 아 어, 어딘지 저도 아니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거는 비밀이에요.
앞으로 예, 맞. 왜냐면 연기학원이잖아요. 예?
학원 아니에요.
조, 조소학원. 비슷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꿈 이루시고요. 감사합니다. 빠빠. 네.